안녕하세요. 조덜트입니다. 긴 영상으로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많은 분들이 요릭이 너무 어렵다라고 하셔서 부족한 실력이지만 조금이나마 도움되시라고 올려봅니다. 일단 요릭은 삼 렙부터 난감합니다. 왜냐, 요릭의 깜찍한 부하들 때문에 일라오이 E 스킬이 막혀버리거든요. 그래서 무덤들의 위치를 잘 봐야 하고 요릭의 E 스킬 맞고 가둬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. 정리하자면 구울들에 의해 일라오이 E 스킬 막히고 가둬지면 진다입니다. 이 렙까지는 Q와 W로 견제해줍니다. 삼 렙부터는 요릭의 E 맞고 가둬지기 당하면 뒤지기 때문에 조심합니다. 요릭의 무덤이 일라오이 뒤쪽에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앞대시해줍니다. 요릭 E 스킬 안 맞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요릭 E 스킬을 피했기 때문에 구울들은 저에게 달려들지 않습니다.
처치했습니다.
가둬놓고 패줍니다. 집에 못 가게 하는 귀여운 녀석입니다. 좀 더 패야겠습니다. 럭스님이 왜 여기 있습니까? 니달리님 빨리 W 갈기면서 와야 됩니다. 일단 요릭 E 스킬을 안 맞았기 때문에 럭스 스킬만 조심하도록 합니다. 럭스님 망하셨네요. 구울 없는 요릭은 족밥이기 때문에 킬각 한번 보겠습니다. 항상 바닥에 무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게 포인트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요릭과 일라오이는 서로에게 E 스킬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조덜트야, 이더블유 콤보만 안 맞으면 이긴다면서 이더블유 콤보를 제대로 내주는구나.
요릭 E 스킬 피해주면 과감하게 푸시해도 됩니다. 무덤은 일단 제 뒤에 있고 끌면 킬각입니다. 방금처럼 무덤이 뒤에 있으면 일라오이의 E 스킬을 막을 수 없습니다.
탑을 파괴했습니다.
Bottom 터트리고 로밍 다니는 귀여운 녀석. 하지만 근접 서폿은 일라오이가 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파이크님 이거 맞아요? 상대는 잘 큰 일라오이인데요. 그냥 갈길 가시거나 bottom 더 키우는 게 맞지 않을까요?
제압되었습니다.
니달리님 빨리 W 갈기면서 와야 됩니다.
제압
개꿀맛입니다. 바닥에 무덤이 안 깔려 있다면 과감하게 푸시해줍니다.
학살 중입니다.
아니 파이크님, 번지수 잘못 찾으셨습니다.
파괴했습니다.
아니 럭스님, 님도 잘못 찾아오셨어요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이 스킬을 구울에 박지 않도록 합니다. 점멸딜까지 완벽. 대치만 해줘도 되는데 왜 싸워주세요 형님들. 퍼져나가는 아군들. 저한테 몇 명 어그로 끌렸을 때 싸워도 좋은데 조금 아쉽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은 전장의 신입니다. 적 더블 킬.
아군이 네 명 죽었지만 묵묵하게 일라오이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해줍니다. 요릭보다 훨씬 잘 컸다고 하더라도 이 스킬 맞고 가둬지는 순간 요릭에게 뚝배기 날아가기 때문에 맞지 않도록 합니다. 상대는 럭스와 진이 잘 컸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가 맵에 보인다면 무한 푸시해줍니다.
전장의 지배자.
중후반 가면 구울들을 제거하기 쉽기 때문에 구울들 삭제하고 끌어주는 게 포인트.
복습한 거 다시 말해볼까요?
무덤과 굴이 없는 요릭은 족밥이다.
영감님 강의를 잘 듣고 계시는군요. Bottom 이 차를 푸시해줍니다. 이런 여리여리한 친구들은 끌어주면 반피 이상은 그냥 나가 떨어집니다. 진이 미드에 보이네요. 푸시해줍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좋습니다. 아군이 드디어 정신을 차렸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구울들을 등지고 끌어주는 게 포인트. 요릭은 손가락 싸움인 것 같습니다. 럭스가 잘 컸기 때문에 럭스에 포커싱 하겠습니다. 이래도 뻑이 안 갑니까?
이건 뻑이 간다, 뻑이가.
이러니 뻑이 가지.